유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발로란트 파트너 스트리머 최영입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신스킨 빛의 감시자 세트가 나왔는데 되게 약간 제 취향이더라고요. 약간 프라임처럼 깔끔하면서도 멋있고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난번에 빛의 감시자 이전에 데몰락 스킨도 세트로 샀었거든요. 근데 50%가 있으면 나머지 50% 채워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데몰락을 채웠으면은 빛의 감시자로 채워줘야 한다고 해서 이제 빛의 감시자 세트를 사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지금 205포인트밖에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8672포인트인데 마법으로 포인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짜잔! 이렇게 제가 마법을 부려서 9180포인트가 되었습니다. 근데 마법을 부렸더니 제 지갑에 있는 돈이 사라졌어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keep.
네, 여튼 리스크가 큰 마법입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구매를 해보도록 할까요? 근데 여러분들 문제가 하나 있어요. 제가 레디어나이트 포인트가 40밖에 없어요. 40밖에. 그래가지고 스킨 하나를 보통 풀 업그레이드 하는데 30포인트가 들거든요. 그러면은 총을 하나밖에 못 업그레이드 한단 말이에요. 근데 보통 밴달을 많이 쓰니까 어쩔 수 없이 밴달을 업그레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10포인트는 칼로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아까 다른 스킨 다 효과 넣어주고 싶은데 넣을 수가 없어. 어차피 여러분들 효과 같은 것들 다 이미 다른 유튜브나 아니면 공식 채널 봐서 다 알잖아요. 넘어가는 걸로. 남은 10포인트로 이거 업그레이드 해주고. 오케이, 좋다. 자, 그러면은 한번 데스매치 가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와, 근데 꺼내는 모습 진짜 간지난다. 오, 잡는 소리 완전 웅장해. 와, 총알이 그리고 엄청 잘 보이네. 와, 이거 꺼내는 모션이 진짜 간지야.
벌레.
오케이, 3명 깔끔하고. Pentakill? 유튜브각 pentakill? 유튜브각 pentakill? 아! <laughs> 아, 이거 pentakill 해야 유튜브각 잡히는데, 아씨. 보자, 보자. 근데 나 왜 1등이냐? 나 지금 겁나 못 쏘고 있는 것 같아.
킬 남았습니다. 처치. 심장새.
에이스, 에이스? 제발 유튜브각! 우후! 와, 오케이. 이런 거구만. 오케이.
와우. 아, 근데 여러분들 제가 원래 데스매치 최근에 좀 슬럼프라서 pentakill도 못하고 1등도 잘 못 먹었거든요? 근데 약간 신스킨 끼니까 잘 되네. 약간 뭔가 총 데미지 1 정도 더 들어간 느낌? 그러니까 연사속도 0.1발 정도 올라간 느낌? 약간 에임 보정 0.1 정도 된 느낌? 네, 약간 그런 느낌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제가 삥 까줄게. peeking해봐.
Garage 엄청 많아.
삥 깐다?
나이스.
개꿀. Last 저기. Nice.
아니 클래식 말이 되냐 저게.
제트 형 호흡 좋았다. 이게 바로 빛의 감시자? 무지성 연막샷 했는데 죽어버렸죠, 한 명? 개꿀. C 연막.
C C C C.
C 바로 갈게. Garage 비울게. Garage 채워줘.
삥 깔게 가자.
오케이. 내가 궁 쓰고 먼저 갈게.
한 명 garage, 한 명 garage.
Nice, nice trade. 나 이거 살리고 가도 돼. 한 명 garage래. 레이나 도착했어? 내가 먼저 가볼게.
가자.
어, 뭐야, 너머로 올라.
왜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개피.
Nice, nice.
나이스.
Nice.
팀원들 합 나쁘지 않은데? 팀원까지 따라주는 빛의 감시자 스킨? 확실히 약간 이게 뭔가 좀 약간 프라임보단 무거운데 약간 깔끔한 그런 느낌이 있어.
해외야 책 봐봐.
C 세팅, C 사이팅.
아.
하나 짤? 천천히 하자. 형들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거 내가 먼저 궁 쓰고 갈게. 가자, 가자, 가자.
오, C-link 나왔다. C-link 쪽에 하나. Last C-link.
에이스? 에이스 주냐? 기다려봐, 기다려봐.
Nice.
뭐야, 잡았어? 에이스 잔뜩 기대하고 있었는데.
어.
좋았다. 오케이, 거의 지금 garage의 감시자거든요, 최용. Garage 너무 잘 지켜요. B하고 garage 앞에 많아.
나 C 한번 밀어볼게 이번에. 야, 가야 들어간다.
뭐야, B 밀었는데? 이거 A 가는 제스처 한 다음에 바로 여기 돌려서 한번 따볼까? 그 다음에 따면은 C 바로 달리자.
온다, 온다. 뒤치 온다.
오케이, 오케이. 돌리자, 돌리자, 돌리자. 이제 다 돌려, 다 돌려. Nice, nice. 나온 것까지 자르고 바로 C 가자. 오케이, 이거 바로 이거 garage to C, garage to C, garage to C.
Nice!
오케이, 백사까지 클 설할게. 오케이, 오더 좋았다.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소바가 long 보는 중. 나머지 이제 각자 보자. 개꿀.
Nice! 너무 대주지 말자. 스펙상이.
Nice.
Nice.
저지 개꿀. 이거 A 가다가 빼자는 오더 너무 좋았고. 거의 그냥 지금 사이트에 감시자.
안 보였어, 일단.
소바형 뒤 계속 봐.
야, heaven 간다.
어.
오케이, heaven 각 주지마, heaven 각 주지마. Heaven 각만 안 주면 돼 그냥.
못 걸 거야.
하나 온다.
뒤 소바가 잘라, 뒤 소바가 잘라. 소바가 책임져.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좀만 참아.
야, 뒤치기. 아, 아닌데? Heaven이, heaven, heaven, heaven. Heaven last.
Nice! 야, 내렸다, 내렸다!
Nice!
Nice!
Nice.
어, GG, 씨.
고생했어. 뭐야, 신고 피드백? 신고 피드백까지? 역시 감시자 스킨 끼니까 잘 풀리네요. 아주 그냥. 이렇게 사이트의 감시자, 킬렛의 감시자, 그리고 팀 멘탈의 감시자, 그리고 없던 팀원도 불러오는 감시자, 악질 유저까지 감시하는 감시자가 될 수 있는 이번 빛의 감시자 스킨, 당신도 구매하세요. 두둥탁.